안녕하세요. 디비전 빈선생 스트리머 승빈입니다. 더 디비전이 여러 패치를 거듭하면서 수많은 뉴비 유저들과 복귀 유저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순간에도 뉴욕을 지키고 있는 많은 요원들을 위해 승빈이가 준비한 컨텐츠 디비전 학개론입니다. 이번 디비전 학개론 예정에서는 자칫하면 잘 모를 수 있는 기본적인 활동에 대한 전문기술 세팅이나 단축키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많은 아이템 세팅, 던전 공략법이 있지만 아직 더 디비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첫번째 디비전 학개론 강의 시작합니다. 오늘 배우게 될 친구들과 학습 목표입니다. 그 첫 번째는 매우 실용적인 전문 기술에 대해 알아봅니다. 신입 유저나 복귀 유저라면 모를 수 있었던 전투 시에 유용하면서 필수적인 전문 기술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쓰기 편하게 지정해 놓은 단축키에 대해 배워봅니다. PVP나 PVE에서 마주치게 될 화상효과나 방해효과 같은 돌발적인 상황에 대해서 즉시 대처하기 위한 단축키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전문기술, 야전구호소입니다. 스킬로 아군을 치료하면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15% 단축되고요. 본인이 밟거나 그룹원이 밟는 즉시 다른 스킬 쿨 타임이 즉시 감소하게 됩니다. 솔플 시에도 사용 가능하고요. 체력이 한 칸 미만일 경우 응급처치 킷 사용 시 적용됩니다. 두 번째 전문기술, 구급처치입니다. 생명력이 낮은 상태에서 응급처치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 데미지 저항이 10초 동안 20% 증가하게 됩니다. 세 번째, 전투위생병 전문기술입니다. 아군 주변에서 응급처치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 반경 20m 내 그룹 멤버와 전투 디바이스에 각 40%의 회복 및 수리 효과를 추가하게 됩니다. 네 번째는 반격대기입니다. 생명력이 낮을 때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20%나 단축됩니다. 덧붙여서 그룹원의 생명력을 수시로 확인하면서 응급처치 키트을 사용하게 되면은 전투위생병이 발동되어 그룹원의 생명력이 채워집니다. 이를 활용하게 되면은 그룹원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겠죠.
두 번째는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 단축키들을 자기 입맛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로그와 PVP, PVE 몬스터 사냥 시에 단축키들을 사용하게 되고요. Caps Lock 버튼을 새끼손가락으로 누르는 게 습관이 되어서 EMP나 화상 효과 시 바로 Caps Lock을 통해서 이 효과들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. 위 단축키들은 본인이 편한 대로 설정하면 되십니다. 단 편한 대로 설정하고 나서 계속 잘 써주셔야 되겠죠. 네, 첫 번째 디비전학개론 전문 기술과 단축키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만렙을 찍었다. 근데 뭘 해야 하지? 강의로 월드 랭크와 세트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빈선생이었습니다.